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종이신도 전설 포켓몬은 이제 종이신도를 지나서 루기아를 잡아볼 건데요. 루기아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전설 포켓몬 중에 한 마리인데, 왜냐면 제가 2세대 골드 실버 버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루기아는 언젠가 꼭 해야지 꼭 해야지 했는데 마침 가이오가 종이신도 뭐 이런 네 글자 녀석들이, 철화구야 이런 녀석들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옳았구나, 세 글자 한번 가야겠다 해서 해보는 루기아 이로치 잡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우, 금요일날 치과 가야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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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야호. 아, 나 갔는데 사랑니 뽑으라고 하면 어떡하지? 지금 사랑니가 안쪽에 났거든요. 뽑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한꺼번에 썩을 가능성이 생겨요. 아우, 너무 싫은데. 치과가 제일 싫어. 난 치과 한 번도 안 가봄? 몇 살이길래 치과를 한 번도 안 가봤냐? 난 이빨 내가 <laughs> 다 뽑았는데 오늘도 하나 뺨? 어렸을 때 이제 실로 이렇게 빼잖아. 그렇게도 빼고 치과 가서도 빼고. 아, 근데 치과 가는 게 좋죠. 괜히 잘못 뽑으면은 좀 안 좋아요. 치과에서 빼는 게 제일 좋아. 아니, 실로 해서 빼거나 하면은 약간 이가 좀 다음번에 나는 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laughs> 전니가 빠지는 거잖아. 전니가. 그래서 영구치가 날 때 조금 바르지 않게 날 수도 있어. 저는 실로 안 빼는데 그냥 혓바닥으로 날렵하게 해서 빼는데. 날렵하게? 너 니값 한다. 아론은 아론이네. 아론 몰라? 원피스에 나오는 아론? 걔 이빨 겁나 잘 빠져서 지 이빨 손에다가 끼고선 그걸로 공격하잖아. 떡볶이 먹다가 떡이 <laughs> 계속 빠졌어. 다들 각자 특이하게 이빨 빠진 경험들이 있으시네요. 침대 팡 하면서 누웠는데 이빨 두 개 빠짐. <laughs> 무슨 프라모델이세요? <laughs> 프라모델이시냐고요. 와, 코봐. 모르페코 코봐요. 수박씨 아니냐? 저 정도면? 저렇게 코가 작으면 코로 숨쉬기 힘들겠다. 형, 모르페코는 무슨 동물을 모티브로 만들었어요? 쥐요. 쥐. 설치류. 설치류의 반대말은 삭제류. 크크루기아. 에스퍼 타입 달고 있는데 또 누구 있지? 뮤츠. 뮤츠도 좀 쉬울란가? 와, 나왔다. <laughs> 오, 드디어 이로치가 하나 나왔어. 오, 나 근데 펜드라 있거든요. 이거 나눔입니다, 여러분. 이미 있는 녀석이라서 중요한 녀석은 안 나왔네요. 이 친구 내가 카레를 먹였나? 와, 이거 뭐 벌레야 이거? 거의 코끼리 같은데 뛰어오는 수준은? 와우.
얘 안 봤다. 되게 은근히 귀엽네? 벌레 주제. 뭔가 되게 탱글탱글하냐 얘가? 가만. 민트 칠리 맛. 민트 칠리 맛. 아, 이제 곤충은 곤충이구만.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게 맞아? 눈들이 다 <laughs> 딴 데를 보고 있는 것 같냐? 와우, 그냥 찔러버리네. 머리 위에 얹이겠지? 100%. 잘 봐. 머리다. 역시. 뭐 이거 뿔이라고 해줍시다. 원래 곤충들이 엄청 많이 먹거나 엄청 적게 먹지 않나? 이 녀석은 보통으로 먹네요? 입이 없네? <laughs> 오, 되게 <laughs> 새침대기네, 새침대기. 오, 새침하네, 이 녀석. 4월 중에 업데이트 된다 그러지 않았나? Wow! Come on! 뭐야, 아이언맨이니? 아이언맨이냐고. 얘 처음 나왔어요, 저. <laughs> 아이언맨도 아니고 색깔 뭐야? 오케이, 쌍로치까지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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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나왔다. 자, 일레도 리자드 같이 봅시다. 와우. <laughs> 야, 걷는 거 실화냐? <laughs> 야! 뭐야! 레전드네, 얘. 야, 신경 많이 썼구나. <laughs> 얘 목에 그 목도리 좀 펼쳐보지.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얘 근데 좀 약간 좀 징그럽지 않아? 얘 가죽을 벗겨놓은 것 같아. 일레도 리자드 가죽을 벗겨놓은 것 같냐, 왜 이렇게? 일로 와봐. <laughs> 레전드. 뭐야, 왜 이렇게 다소곳해, 이건 또? 입으로 물고 오네요? 아, 얘 뛰는 거 너무 웃기다. 나 걷는 걸로 웃기는 건 네가 처음이었어. 목도리 한번 보여주라.
<laughs> 고개를 그냥 돌려버리네. 아, 목도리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목도리? 학생. <laughs> 미치겠다. <laughs> 아, 그만하고 죽어라. 어어? 죽어 빨리. 아, 진짜 힘들게 하네. 아유. 드디어 잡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루기아였어요. 이 녀석 때문에 지금 거의 40분을 더 썼어. 제발. 제발. 오! 후! 핑크 이어롭입니다. 야, 어이구. 그래도 하나 나와줬네. 핑크 이어롭. 야, 이게 나오네. 수컷이야, 제기랄. <laughs> 수컷이야. 젠장맞을 수컷이라니. 아, 오케이. 저도 마침 또 없는 녀석이었어요. 비트 감사합니다. 야, 핑크색 이어롭입니다. 얘 깡총깡총이네? 헐, 걸어댕길 줄 알았는데. 근데 토끼 같진 않고 캥거루 같냐, 왜 이렇게? 뭐야, 왜 이렇게 도도한데? 치명적인 매력 뭐야? 오, 뭐야? 치명적인데? 장난 아닌데? 야, 이게 뛰는 게 진짜 특이하네, 이 녀석. <laughs> 메롱했어요, 방금. 아닌가? 입을 벌린 건가? 걷기도 하네. <laughs> 귀엽긴 하다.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아, 근데 수컷인 게 너무 짜증나는걸? 오! 오, 머리 넘기는 거 봐라. 이 녀석 봐라. 이거 아주 치명적이야. 발로 찬다, 발로 찬다. <laughs> 야! 야, 너 장난 아니다. 자, 초코우유 같은 이어롭한테 한번 카레를 먹여봅시다. 오! <laughs> 저리 치우지 못해? 저리 치우지 못해. 그래도 마지막에 잘 먹네. 아무튼 저녁 방송을 시작해봅시다. 47트. 47트. 말표공맥 맛있는디? 이거 진짜 나는 이거 코젤보다 상위 호환인 것 같아요. 다 먹냐고요? 내 캔을? 에이, 또 못 먹을 것도 없지. <laughs> 구독자가 100만 명이야. 구독자가 100만 명인데 조회수가 만약에 막 10,000 이렇게 나와. 평균적으로.
그러면은 많이 못 버는 거예요. 광고 업체들도 바보가 아니니까 평균 조회수를 보고 하죠. 와! 오케이! 왔어! 아, 몬스터볼 던졌어? 괜찮아, 괜찮아. 흰색이랑 빨강이니까 좋았어! 아, 나왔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다시, 다시! 또시, 다시! 52트였죠? 52트에 나왔어요. 네. 아, 그래. 세 글자가 좋아. 네 글자들은 좀 선 넘었어. 그지? 아, 이 정도면 굉장히 빨리 나온 겁니다. 17시간 29분. 좋았어! 이로치 루기아 확인해봅시다. 야, 왕큰 루기아가 나타났다. 오, 날라댕기네. 오오오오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중에 하나거든요. 야, 목 꿀렁거리는 거 봐라. 오, 기지개를 켜는 루기아. 두두둥장. 안녕. 야, 되게 크다 너. 이거 한 컷에 안 담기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 이리 좀 내려앉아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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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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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Backflip 뭐야? 다시 해봐. 오, 좋습니다. 공? 왠지 입으로 물어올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발로 찬다. 야, 비켜, 이씨, 껍질문. 오, 머리로 밀어버리네. 뒤로 한 바퀴 도는 걸 되게 좋아하시네. 좋았어요. 카레. 너무 기대된다. 아이, 좋구만. 이 정도면 거의 알까기 정도의 시간을 투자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많이도 먹네. <laughs> 목만 있는 거 실화냐? 그 뭐야? 아! 아, 역대급 개노잼! 역대급 개노잼 리액션이었어요. 뭐야? 아, 역대급 개노잼. 진짜 역대급으로 개노잼이었다? 뭐 이럴 수가 있나? 그래도 뭐 나왔으니까. 개인적으로 제일 최애로 생각하는 루기아가 빨리 나와줘서 좋네요. 예. 여러분도 루기아 또 관심 있으시면은 잡아보시고, 저는 또 새로운 이로치 포켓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You to the bar, 유바.